에, 태추 가원에 이렇게 수꽃이 많이 발생하는 원인, 주 원인은 어, 전년도에 잎의 두께가 얇아서 꽃눈 분화를 암꽃 분화를 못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, 에, 이런 과대지에서도 어, 수꽃이 피기도 하고 수꽃가지에서도 수꽃이 피, 이 농장에서 보면 어, 수꽃가지에서는 수꽃이 피고 암꽃가지에서는 암꽃이 피다는 거죠. 위에서 과대지를 보면. 그러면 우리가 태추에서 신초 길이, 에, 이렇게 신초가 긴 가지에서 내년에는 감을 따고 나면 아랫부위에서 수꽃이 핀다, 발생한다. 에, 그렇게 되는데, 이 수꽃가지를 발생하지 않게 하는 거는 어, 봄 초기 엽면 시비로서 이 과대지 잎을 빨리 키우고 잎이 두터워서 그 영양소가 뿌리로 빨리 내려가서 뿌리를 빨리 뻗쳐서 그 영양소가 지상부로 빨리 돌아와야만이 잎이 두끄고 과대지가 굵어진다는 거죠. 그러면 암꽃 꽃눈 분화가 되는 거죠. 근데 이 농가에서는 보면 어, 요게 에, 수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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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꽃 사 년 동안 수꽃만 피었다는 거죠. 이 가지가. 그러면 어, 여기에는 어, 초기 엽면 시비나 어, 수세 회복을 위해서 영양 방법을 못 쓰기 때문에 에, 이 나무가 수령은 얼마 안 되는데 키가 저 위에까지 커버렸어요. 어, 저 위에까지 커버렸는데 약 그 사 미터 넘게 커버렸다는 거죠. 어, 그러면 저기에 그 암꽃만 폈냐, 수꽃도 저기 바글바글 펴야 돼. 그렇게 이 현상이 일어나는 거는 어, 태추의 그, 어, 이 꽃, 크, 꽃 핀 자리 잎을 크게 키워줘야 되는데, 잎이 요거 뭐, 어, 조그마한 요거 뭐, 이거 테니스 공보다 작은 이 정도인 것 같으면 어, 충분하게 수꽃 발생이 많다. 그 잎 두께가 얇기 때문에 영양소가 빨리 들어가서 뿌리를 못 번친다. 어, 이런 현상이 그 계속 연이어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에, 요, 요 나무 옆에 나무도 보면 어, 올해는 이제 이 나무는 어, 아래쪽에 수꽃이 피고, 어, 요 가대지에 보면 아래쪽에는 수꽃이 피고 위쪽에는 한, 한눈은 암꽃이 피었는데, 이 나무를 전체 관리하는 어, 농장 프로그램이 안 맞다는 거죠. 어, 태추는 어, 일반 부유, 송본, 상서 뭐 이런 종보다 더 엽면 시비가 절실하다는 거죠. 왜 그러냐면 이게 과실이 크기 때문에 에, 과피가 얇고 어, 후반기에 그 과실이 빨리 자라기 때문에 잎이나 가지에 영양 축적이 안 되고 과실로 다 에너지가 가버리고, 과실 표면도 또 이 껍질이 그 네트 약간 그, 어, 조무늬가 생기는 형태, 그거는 껍질이 얇기 때문에 영양소가 잎에로 안 가고 가지로 안 가고 과실로 많이 이동하고 있다. 그래서 이 태추는 어, 해마다 그 영양 에너지를 과실로 너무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에, 수세가 떨어지고, 그리고 키우다 보면 키만 삐쭉삐쭉하게 큰다. 그거는 어, 초기 엽면 시비로서 이 과대지를 에, 짧은 올해 이 과대지가 에, 수꽃이 피는데 이 잎도 아주 작아요. 그런데 이 잎에다가 살을 찌워버리면 이 가는 가지가 굵어지가 암꽃 분할해서 그 착과, 착과량을 아래쪽으로 어, 기부 쪽으로 붙인다는 거죠. 그러면 어, 나무가 웃자람이 없어지는데, 우리나라에 전반적으로 사용하는 태추나무의 에, 생육, 생력 프로그램이 안정화 안 돼 있다. 그거는 황금알농법에서 어, 분석하고 그 데이터 자료 그리고 동영상 자료를 본다면 어, 누구나 하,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이 어, 나무가 먹어야 될 비료량, 이시량, 어, 봄에는 약 일 점 오까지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전생육에서는 어, 단감이 필요한 양, 이시량은 어, 일 점 공으로 안정화시켜주면 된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, 어, 무엇보다 중요한 게 에, 봄 생육에서는 뿌리에서 에너지를 가져올 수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엽면 시비, 어, 목면 시비, 엽면 시비에서 힘을 길러줘야만이 어, 자기 에너지를 복구할 수 있다. 어, 그래 말씀드릴 수 있고, 어, 태추는 특히나 어, 동해도 심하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가을에 에, 단풍을 들여서 겨울에 유막 코팅 이렇게 잘 한다면 어, 생육을 안정시킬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오늘도 전남 고흥 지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. 감사합니다.